아, 점을 볼게, 일단. 원점이 있고, 또, 여기가 뭐래? T, 0이라지. 그 다음 또 뭐래? 여기 좌표가 뭐래? T, T제곱이라잖아. 어라? 원이네? 원의 문제는 대부분 어떻게 풀더라? 숨겨져 있는 뭘 찾아야 돼? 그렇지. 수직을 찾아야 한다. 찾았네? 찾아야 돼. 보여, 안 보여?
A, B.
그렇지. 왜 그래? T고 T제곱이잖아. 직각이잖아. 이걸 봐야지. 원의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숨겨져 있는 직각이 포인트 아니야? 그지? 항상 이런 얘기 하잖아, 내가. 원은 직각을 숨기는 도구다. 직각은 원의 지름을 숨기는 도구가 되는 거지. 무슨 말이야, 이게? 얘가 뭐라 소리야? 문제 끝났네? 이 뜻인 거지. 그럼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할까요? 이 반원 넓이에서 이 넓이를 어떻게 하면 돼? 빼면 되는 거지. 인정? 또 이 반원을 구할 수 있잖아. 이게 지름이라며. 해봐. 해봐. 이게 지름의 길이, 지름의 길이. 지름의 제곱이 얼마야? T제곱 플러스 T4성이잖아. 그럼 지름은 얘잖아. 그럼 반지름은 뭐야? <laughs> 그렇지? 그럼 여기서 말하는 4분원, 반원. 이 반원 넓이는 얼마가 되겠어? 이거 제곱해서 2분의 1 더해야 되니까 8분의 t제곱 플러스 t4성 파이가 되는 거지. 뭐 이렇게 푸는 거지. 이제 뭐만 구하면 돼, 이제? 요 넓이만 구하면 되잖아. 얘는 뭐야? 2차 함수와 직선으로 둘러싼 부분 넓이지? 전 뭘로 구해? 6분의 공식으로 구하는 거지. 2차 함수와 직선으로 둘러싼 부분 넓이는 6분의 공식이잖아. 6분의 뭐가 되겠어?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? 1. 절편의 차이. 이해되죠? 절편이 얼마나 하나가? 또 하나가 얼마야? 차이가 얼마야? A 몇 제곱? 이 답인 거지. 그러므로 이 사람이 말하는 공통 넓이를 ST라 한다면 ST는 20에서 20을 뭐 하면 돼? 빼면 되는 거지. 그래서 8분의 파이에 t 4제곱 플러스 t제곱에 빼기 6분의 t 3승인 거지. 이게 답이다 이거지. 이거 미분해서 1 집어넣으면 답이다 이 말인 거지. 할 수 있겠지? 미분하면 어떻게 되나? 8분의 파이에 4t 3승 플러스 2t 빼기 2분의 1의 t 3승 t제곱이 되겠지. 1 넣으면 답이다 이거지. 쉽죠? 오케이.